삼성이나 현대 같은 데서 버스 안 들어주잖아요. 사고 나고 사람 때문에. 근데 이제 올해서 점점 다 들을 수가 있대. 내가 그래서 그것만 거기만 따라가는 거야 이제. 사고 나면 내 거만 올라가는 거야. 사고 나면 올라가면은 남바를 다 또 바꾸는 거야.
Don't feel, don't let them know.
보험료 때문에.
Well, now they
그 뛰어서 그 회사는 못 있고 다른 회사에 인기 돼. 보험료가 딱 그 회사에서는 안 돼. 뛰는 게. 아, 이 보험 드는 게 아니야. 보면은 보험체 그거 다 들어가는 거야. 그 다 따라다니니까 더 내야 되니까.